안녕하세요. 이젠입니다. 낮 기온이 30도가 넘는 요즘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저는 고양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주관하는 라디오 드라마 제작과정 교육에 푹 빠져 있습니다. 이번 라디오 드라마 교육의 기회로 이젠의 북쿠키 8번째 작품을 어린이부터 청취할 수 있는 라디오 드라마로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여름의 뜨거움을 식히는 겨울 배경의 라디오 드라마 봄 찾으러 간단다를 시작하겠습니다. 봄 찾으러 간단다. 극본 김현신, 출연 이미란, 이용건, 황선우, 김현신. 제작은 이젠의 북쿠키, 그리고 라디오 드라마 교육해주신 이승준 강사님께서 도움 주셨습니다. 등장인물, 느긋하고 따뜻한 마음씨 곰, 적극적이고 용감한 토끼 땡땡이, 똑똑하고 현실적이고 새침한 다람쥐, 순수하고 여린 마음을 가진 왕단축코 사슴, 지혜롭고 현명한 마을 어른 여우 할아버지. 1년 내내 겨울인 마을, 폭설에 지붕이 무너지고 토끼는 봄 찾으러 떠날 결심을 합니다. 창밖은 온통 하얗습니다. 눈은 끊임없이 쏟아져 내리고 동물들은 추위에 몸을 웅크린 채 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눈이 오네. 누구세요?
나야, 땡땡이.
무슨 일이야?
눈 때문에 우리 집 지붕이 무너졌어.
정말? 어떡하니? 다치진 않았어? 응차, 응, 문이 안 열리네.
괜찮아, 열지 마. 그냥 작별 인사하러 왔어.
작별 인사라니?
봄 찾으러 가려고.
어디로?
나도 잘 모르겠어.
얼어 죽으면 어쩌라고?
어차피 집도 무너지고 먹을 것도 얼마 남지 않았어.
곰은 잠시 생각합니다.
같이 가주지 못해서 미안해. 난 기다려볼래.
내가 봄을 꼭 찾아올게. 기다리고 있어.
땡땡이야, 몸 조심해.
토끼 발자국 소리가 멀어져 가자 곰은 먹을 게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해 봤어요. 아직 넉넉했습니다. 토끼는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하얗던 눈이 검은 점처럼 쏟아져 내립니다. 토끼는 다람쥐한테 가보기로 합니다. 똥이 땡땡이 같다며 별명을 지어줬던 다람쥐를요. 깡충깡충 뛸 때마다 토끼만한 눈구덩이가 움푹움푹 따라다닙니다.
땡땡이 아냐?
문구멍으로 다람쥐가 금세 토끼를 알아봤습니다.
그래, 나야.
어쩐 일이야?
봄 찾으러 가지 않을래?
봄을 찾는다고?
기다려도 안 오잖아. 언제까지 기다리기만 할 수는 없어.
그렇긴 하지. 벌써 겨울만 1년이야. 12달이나 됐지.
너는 셈을 잘해서 잘하는구나.
토끼는 똑똑한 다람쥐가 같이 가면 참 좋겠구나 생각합니다.
내가 알기론 봄은 그냥 오는 거야. 어디서 찾겠다는 거야?
찾아보려고. 어차피 집도 무너지고 먹을 것도 얼마 남지 않았어.
다람쥐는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먹을 건 구워 먹고 집은 다시 고쳐 견뎌봐. 아니면 우리 집은 좁으니까 다른 애들 집을 세 살아보던지. 아, 내가 두 배로 갚는 조건으로 도토리를 꿔줄 수 있어.
아니야. 작별 인사하러 온 거야. 잘 있어.
다람쥐가 뭐라 더 말했지만 토끼는 돌아섭니다.
다람쥐 말대로 봄은 기다리면 오는 걸까? 아니야, 아니야.
토끼는 도리질합니다.
찾을 수 있을 거야. 봄을 찾아서 우리 마을에 꼭 가지고 오겠어. 어? 왕단추! 잘 됐다. 내 집으로 가는 길이야.
토끼는 우연히 마주친 왕단축구 사슴이 무척 반가웠습니다.
에치! 우리 집에?
응!
촉촉한 동그란 코가 얼었는지 사슴은 자꾸 코를 비볐습니다.
난 엄마가 아파서 여우 할아버지한테 가는 길이야. 에치! 여우 할아버지한테 약초가 있대.
엄마가 아프셔?
뿔이 얼어서 부러졌어. 에치!
그거 안 됐구나. 난 봄 찾으러 떠날 거야.
봄을 찾는다고?
응!
나도 같이 가고 싶다.
왕단축코 사슴은 땡땡이 토끼가 부러웠습니다.
엄마가 아프시잖아. 봄은 내가 찾아올게.
부탁해. 봄을 빨리 찾았으면 좋겠다.
왕단축코 사슴은 뛰어가는 토끼를 마냥 바라봅니다.
아차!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에치!
왕단축코 사슴은 여우 할아버지 집을 향해 달려갑니다. 토끼는 떠난 후 소식이 없습니다. 동물들은 회의를 엽니다. 마을 어른인 여우 할아버지는 그만 토끼처럼 지붕이 무너져 곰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다람쥐와 다람쥐 친구들, 다람쥐 집 위에 새들어 사는 새들, 왕단축코 사슴과 왕단축코 사슴 엄마, 땡땡이 토끼 친구인 흰 토끼, 회색 토끼 모두 모두 곰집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곰은 어디 갔어요?
다람쥐가 여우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얼음 낚시하러 갔단다.
물고기가 어디 있겠어요? 이렇게 추운데.
금방 올 게다.
어디 갔대? 언제 온대? 물고기가 있어?
그러니까 토끼는 언제 오지?
추운데? 그러게.
<clears throat> 아, 곰이 늦는 것 같으니 그냥 시작해봅시다. 먹거리가 다 떨어졌어요. 난 집을 빌려줬는데 세를 못 받고 있어요.
이러다가 다들 얼어 죽을 거예요.
땡땡이는 봄을 언제나 찾아온다는 거죠? 모두들 굶거나 얼어 죽을 거라고 훌쩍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때였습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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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대문을 열고 곰이 들어오자 동물들 눈이 휘둥그레집니다. 곰 등에 땡땡이 토끼가 엎여 있었거든요. 어떻게 된 거냐?
얼어버린 물고기라도 있을까 해서 꽁꽁 언 시냇물을 깨고 있는데 땡땡이가 거기 있었어요.
저런, 일 났구나. 여우 할아버지는 꽁꽁 언 땡땡이 토끼를 눕힙니다. 천천히 녹여줘야 해. 안 그럼 위험해.
곰과 여우 할아버지는 정성을 다해 토끼 몸을 녹입니다. 사슴은 부러져 버린 엄마 뿔을 다려 토끼에게 먹여봅니다. 다람쥐는 감춰둔 도토리를 다져서 토끼가 깨어나길 기다립니다. 토끼가 돌아온 지 3일이 지났습니다.
토끼야, 정신이 들어?
토끼가 3일 만에 눈을 뜨자 동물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모두들 땡땡이를 빤히 바라봅니다.
미안해요. 봄을 찾을 수 없었어요.
땡땡이는 눈물을 똑똑 흘립니다.
다른 마을도 우리 마을처럼 겨울이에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냇물에 빠져 꽁꽁 얼었을 때 꿈을 꿨어요.
무슨 꿈?
봄을 만드는 꿈이요.
동물들은 어리둥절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우리 집에 씨앗이 있어.
나도 있어. 엄마가 모아둔 게 있어.
씨앗이라면 나도 있는데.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동물들은 자기가 갖고 있는 것들을 말합니다. 곰은 먹거리를, 다람쥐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지푸라기와 새털을, 여우 할아버지는 몸을 튼튼하게 해주는 약초를, 사슴은 잔뜩 모아둔 친척들 뿔까지 말이죠.
이렇게 모이니까 따뜻해요.
그러고 보니 집안이 훈훈해요.
그래, 봄을 만들자면 따뜻해야 하니 한 곳에 모여 사는 게 좋겠다.
따뜻한 봄이 올 때까지요.
동물들은 모두 곰집으로 살림을 옮겼습니다. 가끔 다람쥐가 삐죽거리곤 했지만 혼자서 살 때보다 훨씬 따뜻했습니다.
영차! 영차!
곰이 꽁꽁한 흙을 실어옵니다. 다람쥐들과 새들은 지푸라기와 새털로 흙을 감쌉니다. 동물들은 입김을 불고 토닥이며 흙을 녹였습니다. 녹인 흙에 씨앗을 심습니다. 몇 번이고 녹이고 몇 번이고 씨앗을 심습니다. 어느 날 동물들이 조금 지쳐갈 무렵
어?
우와!
진짜 새싹이네.
겨우겨우 싹이 하나 나왔습니다. 하나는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나무가 되고 열매가 되었습니다. 봄 기운은 집안에서 앞마당으로 조금씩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봄 만들기 이야기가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소문 들었어?
뭔데, 뭔데?
서쪽 산 너머 도토리 숲에서 싹이 났대. 웬일이야, 우릴 따라했다나?
얘들아!
왜?
왜?
우리 소풍 가자!
봄소풍!
봄소풍?
봄소풍?
땡땡이 토끼와 동물 친구들은 봄 소풍 갈 생각에 벌써부터 두근거립니다.